자, 일단 우리 잘 들으세요. 요거. 요것도, 요것도 녹화해서 올려줄 거야. 얘도 혹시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어. 자, 요거 있죠. 요거 답지 내야 되는 사람 이따 내가 걷어갈 겁니다. 이거. 요게 우리 메인 진도 교재예요. 요거. 요거 메인 진도 교재에서 만약에 우리가 저기를 한다. 이 고등수학을 하는 날이다. 화요일, 목요일이죠. 얘는 무조건 갖고 오셔야 돼요. 얘는 무조건 갖고 오는 거야, 이건. 어, 얘는 안 갖고 와도 되는 날 없습니다. 이건 무조건 갖고 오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내가 수업 시간에 푸는 문제가 있고 안 푸는 문제가 있겠죠. 어, 수업 시간에 안 푸는 문제, 안 푸는 문제는 숙제입니다. 근데 여태까지는 내가 몇 조까지 해와 몇 조까지 해와 했잖아. 근데 지금부터 이 고등수학은 오늘 진도 나간 데까지 다 숙제입니다. 오늘 진도 나간 데까지야. 예를 들어서 오늘 이십 조까지 나갔다. 그럼 처음부터 이십 조까지 해오면 돼요. 얘는. 알겠죠? 그렇게 해오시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얘는 해오고 나서 다음 시간에 오자마자, 오자마자 채점을 할 거예요. 오자마자 바로 채점을 하면 뭐 틀린 거 맞는 게 하고, 하고 있겠죠.
아이.
그렇죠? 어. 자, 틀린 거는 여기다 이제 안 고칩니다. 틀린 거는 여기다 안 고칩니다.
오답노트?
여기다 고칠 겁니다. 틀린 거는. 근데 여러분들 요거 할 때 잘 보세요. 이게 사분할 노트거든. 이렇게 꼭 한 문제당 하나씩 안 해도 돼.
겁나
만약에 문제 풀이가 좀 길다. 두 개씩 하세요. 이렇게. 어, 근데 이렇게 하지 마. 얘를 한 문제 했는데 조금밖에 안 썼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밑에 연속해서 쓰고 그러지 마세요. 그냥 한 문제당 하나씩 쓴다는 느낌으로. 어, 두 개 이상 써도 괜찮지만. 알겠지? 근데 할 때 이것만 오답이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요거 개념 원리 있죠. 개념 원리. 요거 오답은 앞에서부터 하세요. 어, 여러분들 공책에다 적어놓으세요. 개념 원리 오답은 앞에. 요, 요런 데 적어놓으세요. 요런 그 빈 페이지 있죠? 요런 데다가 개념 원리 오답은 앞에. 근데 오답할 때 이제 적어 써야 됩니다. 번호, 페이지, 그 다음에 날짜 다 적어야 돼요. 그리고 뒤에, 이 뒤는 알피엠 할 거예요, 이제. 어, 그래서 앞에서부터 개념 원리, 뒤에부터 알피엠.
알피엠이 있어요?
알피엠 줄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할 건데, 만약에 공책을 다 썼다 이럴 수도 있잖아. 다 쓰면 얼마든지 리필 해드립니다. 얼마든지 리필 해드릴 테니까 공책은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푸세요. 어, 그래서 그거 앞에부터 개념 원리, 뒤에부터 알피엠이야.
아, 그러니까 아, 저, 저 면 처음부터 맨 끝부터 처음.
처음하고 맨 끝부터 이제 중간으로 와, 오는 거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중간으로. 뭔 얘기인지 알겠지? 어, 중간으로 점점 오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처음 공부할 때, 처음 공부할 때 요거 숙제가 나간다 했죠. 요거 하나 숙제가 나갈 거고, 그리고 오늘 이제 받은 교재 있습니다. 요거 연산책. 요거랑 요거랑 이제 같이 나갑니다. 숙제. 같이 나가는데, 자, 아까 내가 이거 오답노트 개념 원리랑 알피엠만 얘기했죠. 이 연산책 오답은 여기다 할 겁니다. 여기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굳이 오답노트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해서 얘는 여기다 할 거고요. 숙제를 당연히 갖고 오셔야겠죠. 다 한 다음에 하면 갖고 오면 우리 저기 스파 쌤이 채점을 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갖고 오시고, 갖고 오시고, 이걸 만약에 저게 없다, 오늘 숙제가 없었다 하면 다음날 안 갖고 오셔도 돼요. 뭔 얘기인지 알겠지? 매번 숙제가 또 있진 않을 거 아니야. 어, 매번 있진 않을 테니까 오늘은 숙제 있어요. 오늘 있지만 뭐 주말에 숙제 없다 하시면 안 갖고 와도 돼요. 근데 거의 있다고 보시면 돼. 알겠지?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우리가 뭐 제곱근을 했어.
그럼 삼 학년 때는 개념 원리하고 그다음 바로 뒤이어서 알피엠 이렇게 하고 했잖아, 그치? 어, 근데 얘는 지금 그렇게 안 할 거고 한 단원 끝나고 한 단원 끝나고 알피엠 나갑니다. 숙제. 뭔 얘기인지 알겠지? 알피엠 좀 늦게 나가. 어, 숙제가. 알피엠 좀 늦게 나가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책을 좀 펴볼까요? 살짝만 펴보시면 몇 쪽을 보시냐면 저기 한번 보세요. 사십, 어, 이십삼 쪽 한번 보세요. 이십삼 쪽. 아니 삼십삼 쪽. 미안. 삼십삼 페이지. 연습 문제 보여요? 삼십삼 쪽 연습 문제.
네.
요거는 저기입니다. 수업 시간에 다 풀 겁니다. 다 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는 따로 뭐 숙제로서 해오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거기 보시면 위에 스텝 원이라 써있고 그 다음에 사십구 번부터 스텝 투라 써있죠. 그리고 한 장 넘겨보시면
이게 알피엠인가? 아, 이게
삼십오 페이지에 실력업이라 되어 있죠. 그렇죠? 실력업 보이시나요? 실력업. 어. 자, 이 실력업은 한, 첫 번째 할 때는 안 할 겁니다. 두 번째 할 때부터 할 거예요. 두 번째 할 때. 요거는 놔둘 거야. 요 페이지는 놔두고 스텝 투까지만 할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죠? 어, 그러고 얘는 당연히 뭐겠어요? 시험, 시험의 범위가 되겠죠. 우리 서술형 시험 보는 거, 그죠? 어, 그거 시험의 범위가 될 거고, 그리고 내가 서술형 시험 볼 때 항상 나눠주던 게 있었죠. 뭐 있었죠?
여기
프린트. 프린트 나눠줬죠. 프린트 나눠줬는데 그거 이제부터 프린트로 안 줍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맨날 잃어버리고 안 풀고, 어, 다 버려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프린트로 안 주고요. 프린트로 안 주고 이것도 내가 책으로 만들었다 했죠. 그래서 안, 안 잡아도 돼.
아, 뭐 다른 거 있네.
어. 책으로 만들었다 했죠. 이거 여기에 똑같습니다. 구성 자체는 똑같아. 책 저희 아이 문제 답 문제 답 문제 답 문제 답 이렇게 나와 있어. 근데 이거 있지. 이거 예전에는 자율이었잖아. 풀어보는 거. 이제는 숙제야. 검사할 거야 이것도. 검사하는데 풀이를 베껴오든 어쩌든 그건 나 관심 없고 아무튼 다 채워와. 있음, 빈칸이 있으면 안 돼. 뭔 얘기인지 알겠지? 시험 나간다 하면 이거 시험 전에 무조건 채워야 돼요. 만약에 시험 전에, 시험 전에 검사를 했는데 이걸 안 채워왔다 하면 그분은 시험지 안 드립니다. 시험지 안 드려요. 그분은 그냥 영 점으로 나갑니다. 영 점. 숙제 미제출로 시험 응시할 수 없어서 영 점 처리했습니다. 라고 문자 나가면 엄마가 되게 좋아하시겠죠. 그래서 얘는 꼭 채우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이 책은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여기 뒤에 있는 사람들 보일지 모르겠어. 이 회색 글씨로 조그맣게 보이, 써있는 게 있거든? 보이니? 문제 위에 회색 글씨로.
몇 쪽인지 개념 원리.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개념 원리에 몇 쪽에 몇 번 문제랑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얘가.
아,
어, 다 써놨어요. 근데 내가 아까 실력업은 안 한다 했죠.
네.
실력업에 해당하는 문제는 안 푸셔도 됩니다. 어, 섞여 있어요. 중간에. 섞여 있다 보니까 만약에 뭐 이십오 번까지가 스텝 투고 뭐 삼십 번, 아니, 삼십 번, 이십육에서 삼십이 그 실력업이다. 근데 여기 들어가 있는 변형 문제가 이십칠 번에 대한 문제다. 그럼 안 풀어도 되겠죠. 그런 건 안 풀어도 돼요.
그런 거 시험에 안 나와요.
그건 시험에 나와요.
안 나와요. 그건. 그건 시험 안 나와. 이건 두 번 X 치면 안 되지.
아, 그럼 X 쳐요?
두 번째 할 때 할 거예요. 두 번째 할 때.
두 번째 시험 또 봐요.
아니, 두 번째 이 회독 할 때 할 거라고. 실력업은 다음에 한다 했잖아. 그래서 그렇게 할 거고요. 알피엠 끝나면 당연히 저것도 보고요.
아니 단답형. 단답형도 또 볼 겁니다. 알겠죠? 근데 알피엠을 또 풀어주는 게 좀 달라요. 우리 중학교 때는 알피엠 다 어떻게 했어요? 그냥 싸그리 숙제였죠. 싹 다.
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알피엠을 먼저 몇 개 풀어줄 거야, 내가. 먼저 몇 개 풀어줄 거고 나머지가 숙제야. 조금 어려운 거 니네가 접근 못하는 거 그런 것만 풀어주고 나머지는 숙제로 줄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내가 얘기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 뭐뭐 갖고 오세요. 어, 뭐 연산, 뭐 엔드원 교재, 알피엠 이렇게 갖고 오세요 하면 그거 딱 챙겨와야 돼요.
네.
챙겨 오셔야 돼. 무조건 챙겨 오세요. 그 교재는. 그리고 시험 이제 아니 숙제를 이제 할 거 아니야? 숙제? 근데 이 고등수학은요. 그냥 숙제 안 하고 다음 시간에 수업 들으면 진짜 의미가 일도 없어. 정말 의미가 하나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숙제 검사를 강화하겠습니다. 자, 이거 시, 만약에 숙제를 내가 한 문제라도 안 했다. 한 문제라도 안 했다 하면 무조건 다음 시간 다섯 시 반에 부를게요. 무조건. 예외 없어요. 내가 학교 행사에 갔다 뭐 했다 없어요. 무조건 다섯 시 반에 부르겠습니다.
모르는 게.
모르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다 발표는 안 되겠지. 다 발표는 안 되고 내가 모르는 건 거의 다 풀어줍니다. 웬만한 건 다 풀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다 해오셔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오답노트 다 포함이야. 오답노트, 뭐 이거 연산책, 그 다음에 저거, 저 교재 전체 다 하나라도 안 된 게 있으면 무조건 다섯 시 반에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본다. 질문 나중에 하세요. 시험을 보면 우리 원래 시험 보면 수업 시간에 봤죠. 다음 주부터 이제 일곱 시 사십오 분인데 시험 보는 날은 내가 일찍 부릅니다. 시험 보는 날은. 어. 왜냐면 시험 볼 시간도 없어요. 시험 볼 시간도 없기 때문에 일찍 부를 거고 토요일 날은 고등수학을 안 합니다. 토요일 날은 삼 다시 일만 하는데 예외 상황이 있어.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목요일 날 우리 시험 보죠.
진짜.
진단평가.
아,
그날은 삼 다시 일을 할 거예요. 그날 수업 시험 끝나고. 그러면 바뀌는 거지 둘이. 목요일 토요일이 바뀔 거야. 그래서 그 주만 토요일 날 할 거니까 그땐 내가 알려줄게. 알려줄 테니 책을 잘 챙겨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연산 프린트가 아니니까 찢어먹을 일도 없고 그 다음에 잃어버릴 일도 없고 그리고 이제 본인 이름, 이름으로 계속 남는 거니까 안 풀 일도 없고 어, 진짜 얘는 얘들아 이거는 진짜 숙제를 안 해오면 그건 의미가 없어. 그냥 허, 시간 낭비야 낭비. 차라리 숙제 안 해오면 그냥 수업 오지 말고 차라리 집에서 그냥 맛있는 거 시켜 먹는 게 훨씬 유익한 적이야. 음. 그리고 늦게 오면 절대 안 되고 하니까 제발 제발 부탁이니까 꼭 해와 숙제. 알았지? 내가 당부한다 이렇게. 어, 꼭 해와야 돼 숙제는.
네, 근데
여기. 자, 여기 피시면 돼요. 여기 한번 펴보세요. 차례라고 되어 있는 거 차례.
자, 우리가 삼 학년 일 학기 거 할 때 제일 먼저 배웠던 게 뭐였었냐면 제곱근 배웠죠. 루트 배웠습니다. 루트. 그리고 나서 이제 근호 계산을 했고, 그리고 다항식의 곱셈을 했어요. 그렇죠? 어, 근데 여기는 이제 그 다항식의 곱셈부터 나옵니다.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렇게 나올 거고, 나눗셈은 해본 적 없을 거고, 덧셈, 뺄셈은 이 학년 때 했고요. 그 다음에 곱셈은 삼 학년 때 이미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학년 때 곱셈 공식을 했죠. 어, 여기도 곱셈 공식 나왔죠. 여러분들 외워왔죠. 그래서 그거 오늘 할 거고요. 요게 끝나면 다음 페, 다음 단원이 이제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인데, 항등식이란 말 들어본 적 있죠? 일 학년 때 배웠죠. 일 학년 때 방정식 하면서 들어봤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더 할 거고, 그리고 우리 삼 학년도 마찬가지로 곱셈 공식 끝나면 인수분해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인수분해 할 겁니다. 어, 하시고, 하시고 이제 그 단원이 끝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그 삼 학년 일 학기 거 저거부터 했었잖아요. 그 뭐죠? 제곱근? 어, 제곱근부터 했었는데, 그거에 대한 연관 그 단원이 뭐냐면 그 맨 밑에 복소수? 복소수 찾았어요. 복소수? 어, 그거부터예요. 복소수부터. 해서 얘는 뭐냐면 이제 루트 안에 마이너스 들어가는 거. 어, 루트 안에 마이너스 들어가는 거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한번 해보면 여러분들이 아마 요 정도까지 하면 중간고사 대비를 들어가야 되, 되지 않나 싶어요. 근데 여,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중간고사가 거의 인수분해까지 볼 거거든. 음, 거의 비슷해. 그거랑 이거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다 생각하면 돼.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음 이제 옆에 볼게요. 얘는 아마도 기말고사 어, 대비할 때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 차 방정식이죠. 또 나와요. 이 차 방정식 우리 또 했던 거 하나 더 나오고, 판별식 보이실 거고, 그리고 내가 책에 없지만 책에 없지만 했던 근과 계수의 관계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어, 그거까지 정식으로 배워볼 거고요. 우리 지금 한창 이 차 함수 끝냈죠. 그렇죠? 어, 이 차 함수 또 나옵니다. 근데 이 차 함수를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 배우진 않고, 얘는 약간 이제 이 차 방정식과의 관계만 봐서 이 관계성을 보면서 따져보는 걸 한번 해볼 겁니다. 여기까지 하면 우리 삼 학년 일 학기 거에서 했던 거는 다 우려 먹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그 다음부터 이제 우려 먹을 수가 없겠죠. 그 다음은 이제 삼 차, 사 차가 나옵니다. 삼 차, 사 차. 차수가 하나 높아지죠. 근데 삼 차, 사 차도 결국에는 이 차 풀이랑 똑같아요. 결국 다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아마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웬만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고, 이제 조금 걱정되는 건 저기 부등식이 좀 걱정되긴 해. 어, 부등식이 우리 이 학년 일 학기 때 어디까지 배웠었냐면 그냥 일 차 부등식만 배웠어요. 그죠? 연립도 안 배웠어요. 어, 연립도 안 배우고 일 차 부등식만 배웠는데, 지금은 연립 일 차 부등식, 절대값이 들어간 부등식, 이 차 부등식, 연립 일 차 부등식까지 이 부등식에 대해서 엄청나게 배울 겁니다. 어, 그래서 여기까지, 요것도 되게 긴 단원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기까지 할 거고, 넘겨보실까요? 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부터, 여러분들이 고일 들어갔을 때부터 새롭게 적용되는 교육과정입니다. 얘는. 그래서 작년까지는 교육과정이 달랐어요. 작년에 요게 끝나면 뭘 배웠냐면 직선의 방정식, 지금으로 따지면 일 차 함수죠. 일 차 함수. 그 다음에 원의 방정식, 이런 것들. 무게중심. 우리 무게, 무게중심 기억나요? 이 학년 때 했던 거. 그런 거. 그런 거를 배우고 이동하는 거. 좌표 이동. 어, 그런 거. 우리 꼭지점 막 이동하고 하죠. 어, 그런 거를 했었는데 그게 뒤로 빠졌어요. 뒤로 빠지고 대신에 아, 맨 뒤에 있던 게 올라왔습니다. 경우의 수와 순열 조합이라는 게 올라왔어요.
안 좋은 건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있죠. 경우의 수.
아, 진짜 싫어.
열 명이 있는데 세 명이서 뭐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을 뭐 하나씩 가지는 경우의 수 막 이런 거 구하라고 하는 거. 어.
아, 너무 싫다.
경우수요. 확률도 들어가요.
와.
확률은 없어. 경우의 수까지만 할 거고, 경우의 수인데 이제 그 그냥 생바, 생바로 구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combination, 그 다음에 permutation, 어, 그 다음에 이것까지 factorial까지 이렇게 이런 것들을
Combination. 저 느낌표 아니죠?
콤비네이션.
구할 겁니다. 근데 내가 경험상, 내 수년 경험상 이 단원을 정말 많이 어려워합니다. 여기를. 왜냐?
아,
단원이 짧아요. 뭐 없는 것 같아. 개념도 별로 없어요. 어, 경우가 겹치지 않을 땐 더하고 경우가 겹칠 땐 곱한다. 가 개념이야. 그래놓고서 엄청나게 유형이 많죠. 그렇죠? 우리 이 학년 때 배워봤잖아요. 어, 이 학년 때도 보면 안 겹치면 더한다. 그 다음에 겹치면 곱한다. 이거 하고서 이제 막 많이 풀었잖아. 막 동전이 몇 개고 무슨 뭐 그래서 저희 가는 길이 어쩌고 뭐 엄청 많이 했죠.
아, 스트레스.
그렇죠? 어, 그 다음 뭐 반장을 뽑고 뭐 세 번째 자리에 앉고 막 그런 거. 그런 것들 할 겁니다.
어디다 써요, 저걸?
그런 것들 해서 경우의 수, 순열 조합이 앞으로 왔고요. 자, 그 다음에 작년까지는 없었던 내용이 또 들어와 있어요. 행렬.
없었던 거예요?
행렬이 뭐예요?
없었던 거예요.
없었던 건 새로 들어왔다고요?
얘는 언제까지 있었냐면 선생님이 고등학교 다닐 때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나 재수할 때까지 있었어요.
와, 환생한 거예요?
얘가.
없었다고?
그러다가 이천십오 년도, 그냥 작년까지 적용됐던 교육과정에서 아예 없었어요. 왜 빠졌냐면 어려워서 빠졌어요, 이게.
근데 왜 놔뒀어요?
근데 다시 이거를 안 배웠을 때 어, 수학적인 그런 역량이 향상되지 않는다는 그런 윗분들의 엄청난 대단한 그런
말도 안 되는
난
저거에 따라서
소리야.
개소리야.
다시, 다시 들어왔습니다. 근데, 근데 그때보다는 많이 줄어들었어요.
네.
내가 다, 나도 이거 확인해 보니까 그때는 이거보다 거의 두 단원이었어. 두 단원, 세 단원 가까이 갔었네.
해보셨어요, 행렬?
해봤지.
쓸데없이 환생했네.
두 단원, 좀 조용하시고 들으세요, 일단. 두 단원, 세 단원 정도였었는데 지금 많이 줄어들었어. 많이 줄어가지고 이제 행렬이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뒤에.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고등학교 일 학년 가시면 일 학기 기말고사가 아마 좀 많이 해릴 거예요. 왜냐? 부등식 들어가고 경우의 수 들어가고 행렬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요 세 개가 조금 많이 고비일 겁니다. 얘는 아마 여름 정도에 할 것 같아요. 여름 정도에. 어, 그리고 이제 책에 없지만 그 다음 거 소개할게요. 다음 거는 그 다음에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 일 차 함수 있죠. 일 차 함수, 그 다음에 원을 갖고, 원을 특징이 아니라 원을 갖고 방정식을 만듭니다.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하고 이런 거. 그 다음에 좌표 이동하고 도형 이동하는 거. 그게 이제 다음 과정에 나와요. 어, 요거 공통수학 이에 나와요. 그리고 요게 끝나면 이제 혹시 들어봤을지 모르겠는데 집합, 그 다음에 뭐 명제 이런 거. 집합 명제. 명제가 뭐냐면 뭐 피타고라스는 사람이다. 사람은 죽는다. 따라서 피타고라스는 죽는다. 이런 거.
아, 아, 그거.
그런 거의 국어 같은 거. 어, 그런 것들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 마지막이 뭐냐면 이제 함수. 함수가 또 나오는데 얘는 어떤 함수냐면 우리 그 이렇게 생겼던 기억나요, 이거?
어, 너무 싫어.
반비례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어, 요 반비례. 요 반비례 함수, 그 다음에 루트를 갖고 함수를 만듭니다. 무리 함수 이런 거. 이런 것들 배울 텐데 아마 여기까지는 못 갈 거예요. 어, 여기까지 못 갈 거고 거의 뭐 이거나 아니면 집합 명제 하다가 졸업을 해야 될 때가 올 것 같아. 아무튼 엄청나게 긴 과정이에요. 어, 별의별 거 다 배우고요. 엄청나게 긴 과정이니까. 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가면 삼월 달에, 삼월 달 두 번째 주에 삼모를 봅니다. 삼월 모의고사.
삼모가
삼월 모의고사를 봐요.
아, 그게 삼 맞다.
아, 삼,
삼모.
얘는 시험 범위가, 시험 범위가 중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다 합니다. 전체 다. 일, 이, 삼 학년 여섯 학기가 다 나옵니다. 어렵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유월 모의고사. 유월 모의고사는 서울은 안 봐. 서울, 서울시는 안 보는데 경기도나 아니면 다른 시도는 다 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하고 있는 공통수학 있죠? 공통수학. 이 공통수학에 거기 아까 삼 차, 사 차 나왔죠? 거기까지 봅니다. 삼 차식, 사 차식까지. 한 절반 정도 봐요. 삼 차, 사 차.
상관없지 않아요, 그러면?
그리고 이제 구모. 구모는 다 봐요. 구모는 공통수학 원을 다 보고요. 공통수학 원 전체 다 보고, 그 다음에 십일 모. 십일 모에는 이제 요거 공통수학 일 플러스 다음 과정, 아까 내가 살짝 적어줬잖아. 그 다음 과정의 절반까지 봅니다. 다음 과정 절반까지.
왜 이렇게 많아, 지금?
그래서 계속 누적이라 생각하면 돼. 여기서부터 다 누적이야. 삼, 구, 십일은 다 누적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모의고사가 어, 어떻게 보면 안, 중, 안 중요하다는 사람도 있고, 어떻게 하면 되게 중요하다는 사람도 있거든. 완전 반반이야. 근데 왜, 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냐? 어차피 이걸 갖고 대학 가는 건 아니야. 그잖아? 어, 대학 가는 거 아니고, 그 다음에 이거에 내신 들어가는 것도 아니야.
안 봐요, 저거?
어,
어, 내신도 안 들어와. 그냥 전국적으로 뭐 전국적으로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만 알려줄 뿐이야.
검사?
전국 단위 시험이니까.
아, 내가 잘했는가.
어, 중학교 때 내가 잘 살아왔나? 근데 얘가 이제 중요한 이유가 또 있어요. 어, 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없는 게, 자, 이거를 가-, 갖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 가잖아요. 그럼 고등학교 가면 여러분들이 성적을 얼마, 얼마나 받았는지 그런 걸 선생님들이 다 알까? 몰라요. 다 안 찾아봐요. 다 안 찾아보고 생활기록부도 뭐 진짜 문제 있는 사람들 빼고는 잘 안 읽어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걸 갖고 이제 판단하시는데, 눈에 보이는 게 이거야. 가장 처음 눈에 보이는 게 이 삼월 모의고사.
첫인상 같은 존재구나.
어, 이 삼월 모의고사를 통해서 대략적으로 갈립니다. 뭐가 갈리냐면, 아, 얘는 학교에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 친구. 얘는 솔직히 공부에 별로 답이 없는 친구. 그런 애들은 일반고를 가신다면 그냥 내팽겨쳐질 수도 있어요. 현실, 그게 현실이야. 일반고 가면 모든 한 학년이 이백 명이라 쳤을 때 모든 이백 명을 다 관리해주지 않습니다. 그럴 능력도 안 되고요, 일반고는.
어려워.
그래서 여기서는 한 소수, 한 소수 삼십 명 정도만 관리를 합니다.
백 명? 삼십 명밖에요?
나머지들은 관리를 안 해요. 어.
적어도 상위 몇 프로야 되나?
나머지 반, 한 오 등 밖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은 별로 선생님들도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제 자사고였잖아. 우리 학교는 이 삼 모부터, 이 삼 모부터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다 계속 모의고사를 볼 거 아니니. 그 모든 성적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대학을 추천을 해줬어요. 정시의 전략이나 이런 것들. 그래서 요게 만약에 내가 그런 관리를 받는다 한다면 이것도 꽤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성적 자체가. 하니까 요거를 조금 염두에 두면서 해야 되는데 오히려 내가 봤을 때는 육모가 더 쉬워요. 왜 그러냐면 얘는 삼 개년이잖아. 삼 개년 여섯 학기이기 때문에 외심 기억나?
아니요.
어? 뭐 무슨 뭐 일 학년 때 배웠던 막 뭐? 뭐, 뭐 원뿔 막 그런 거, 뭐 원뿔 부피 막 이런 거? 원, 막 다 해서 막 여러 가지 겹쳐놓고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모양이 위에 이렇게 돔 모양으로 되어 있고 밑에 이렇게 되어 있고 막 앞 뒤에 뚫려 있고 그런 것들. 그런 것들 잘 못 푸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얘는 깨알 홍보야.
육모는 거의 안 본다며.
홍보요?
어, 깨알 홍보인데 자 봐. 우리 이제 여름방학 때 저거 하겠죠. 삼 학년 이 학기 거까지. 어, 특강을 다 들으실 거고 토요일 날 들으신 분도 있을 거고.
네. 팔신식 아니야.
요때 여름방학 끝나고서 그 팔월 말부터 <laughs> 구월까지 있죠. 구월 초까지 딱 육 주.
특강이에요, 또?
육 주. 세 번, 세 번 특강을 할 거예요. 세 번, 세 번. 요렇게. 세 번, 세 번. 근데 요것도, 이건 필수 아니야. 이건 들어도 그만, 안 들어도 그만이야. 근데 삼모가 어떻게 나오고, 육모가 어떻게 나오고, 이런 것들은 좀 알면 좋겠죠. 어, 그래서 여기, 여기서 실제 시험지랑 똑같이 오엠알, 오엠알 카드까지 똑같이 해가지고 주고, 풀고, 해설하고 삼십 번까지 다 일 번부터 서른 문제거든. 어, 그거 토요일날, 토요일날 지금 우리 삼 학년 이 학기 특강하는 시간에, 그 시간에 요거 할 겁니다.
나 학교 다닐 때.
어, 요거. 그래서 요것도 나중에 신청, 신청 받아가지고 할 건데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저기만 할 거예요. 그 선착순 열다섯 명만 할 거예요. 자리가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작년에, 작년에 뭐 작년에 있었던 사람은 알겠지만 작년에 삼 학년이 엄청 많았거든. 작년에 한 팔월 정도까지 됐을 때 삼 학년이 거의 막 육십몇 명 됐었어요. 내 우리 반만, 우리 반만 그랬었거든. 어, 그래서 하루, 하루 만에 그냥 다 차버렸어요. 어, 이때. 그래가지고 더 열어달라 했는데 내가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어, 열 수가 없잖아. 그래서 당, 작년에는 뭐 그렇게 했었고 올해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필요하면 들으세요. 필요하면. 근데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는 거야. 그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가서 뭐든 간에 모든 일 다 마찬가지겠지만 첫인상이 중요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사람을 처음 봤을 때 그 느낌이 중요한데 그런 느낌을 요걸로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시고, 근데 수학만 보냐? 아니야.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다 봐요. 어, 국영수가 다섯 과목 다 보고 범위는 다 중학교 전범위, 전범위입니다. 그래서 사회랑 과학을 못 보는 건 이해가 가요. 그럴 수 있잖아. 다 까먹었으니까. 어, 근데 이제 국어랑 영어는 솔직히 범위라기보다는 언어기 때문에 걔는 음, 일정 점수 이상을 맞아야 되고, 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딱 그 갈리는 게 뭐냐면 딱 갈리는 게 수학이야. 수학에서 딱 갈려. 어, 사회 과학은 당연히 못 볼 거라고 선생님들도 예상을 해. 그 다음에 국어, 영어는 그래도 언어니까 어느 정도 한다고 예상을 해. 근데 이 수학, 이 수학은 딱 보면 이제 알거든.
반반?
얘가 공부를 하는지 안 하는지. 어, 아니까 요거는 준비를 좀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 준비하기엔 또 어려움이 있을 거야. 어, 왜냐면 모의고사가 한번 나중에 시험지 한번 찾아볼 수 있으면 봐봐. 만만치 않아. 어, 막 이런 이렇게 해가지고 막 문제가 막 이, 여, 이렇게 해서 막 어, 이쪽이 무슨 뭐 나중에 배우게 사, 사인 얼마고 뭐 코사인 얼마고 막 그런 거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 집에서.
그런 문제. 아예 이게 무슨 말인지 손도 못 대는 문제도 많아요. 하니까 고민해보시고 얘는.
어쨌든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가면 계속 모의고사를 봐요. 어, 다음 저기 이 학년도 네 번씩 봐. 이 학년도 네 번 보고 삼 학년은 더 많이 볼걸? 삼 학년은 달마다 봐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안 보고 구월, 시월, 십일월 수능이고 어, 그렇게 달마다 거의 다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알겠죠?
근데 삼 학년은 십일월 거 없지 않아?
자, 그러면 이제 진도를 좀 나가볼게요. 자, 오늘은, 오늘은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쉬운 거, 정말 쉬운 거 할게요.